네, 오늘도 박성규 대표님과 함께 여러분들의 부동산 궁금증 속 시원하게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점 더 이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요. 오늘도 굉장히 빠르게 또 정확하게 진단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상담부터 만나봅니다. 끝번호 삼일사오 번으로 보내주신 문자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딸아이가 사회초년생인데요. 현재로서는 청년 전세 대출을 받고 전세로 들어가려고 하는데 요즘 깡통 전세가 많다고 해서 불안한 마음에 자문을 구합니다. 대조동 육 다시 십구 번지 미래하임 아파트 오백이 호고요. 보증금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 라는 문자 보내주셨습니다. 전세로 들어가도 되는 건지 좀 불안한 마음을 어, 해소시킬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세요?
전국적으로 현재 지금 깡통 전세에 대해서 어, 지금 문제점이 좀 많이 발생하고 있죠. 일단은 그 지방에 있는 소형 아파트 그리고 수도권에 있는 신축 빌라들에 있어서 깡통 전세에 대한 피해가 지금 굉장히 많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데요. 대부분 이런 아파트나 아니면은 지금 빌라, 신축 빌라 같은 경우에는 사회 초년생들 아니면 신혼부부들이 많이 입주를 하게 되는데, 대부분 부동산 시장 측면에서는 그, 그 부동산 시장에서는 사회적 약자 개념이죠. 그러다 보니까 좀 많이 걱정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일단은 그 첫 번째로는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 가입이 있고요. 두 번째는 본인께서 직접 매매가 대비 전세가에 대한 비율이 어느 정도인지를 발품하셔서 확인을 하셔야 된다. 요게 두 가지가 포커스입니다. 자, 보통 보시는 대로 전세 계약을 할 때 우리 저 어머니 같은 경우에 딸아이 분이 전세 계약을 할 때 일단은 그 공인중개사분한테 보증보험에 대한 가입 협조를 부탁을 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계약서 발행 시에 보증보험이 거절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약사항에 꼭 보증보험의 거절 시에는 계약금이 전액 환불 조건으로 계약서를 발행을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러면 적절한 매수가와 전세가는 본인들께서 그 지금 현재 대조동 은평구죠. 주변에 한 세 군데에서 적어도 다섯 군데 정도는 돌아다니면서 전세가와 매수가 비슷한 물건들의 어떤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제가 지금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보증보험 가입에 대한 말씀을 하시-, 해드렸고, 일단 그러면 전체적으로 본 물건에 대해서 매수가와 매매가와 전세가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대조동 육 다시 십구 번지 일반 상업지에 들어가 있는 공동주택입니다. 자, 보신 대로 이천십사 년도 신축 물건은 아니에요. 다행히 십사 년도에 준공이 완료됐고요. 삼십팔 세대 아홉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는 십사 층짜리 건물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봤을 때, 어, 여러 평수대가 있는데요. 전체로 봤을 때 아홉 평부터 이십 평대까지 주요 평수대가 지금 분양 면적 열두 평, 전용 면적 구 점 이육 평이 지금 메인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전세가 대비 지금, 어, 전세 매매가가 삼억, 그리고 전세가가 이억 육천에 나와 있습니다. 현재 지금 우리 시청자분께서 의뢰하신 거는 이억 팔천이죠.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제가 볼 때는 매매가는 삼억대, 삼억대 초반에 형성된 걸로 좀 보여지고요. 지금 거래가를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도 오월달, 작년도 한 일 년 전에 매매된 게 삼억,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달에 거래된 게 삼억 오백에 거래됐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매매가는 삼억대 초반이라고 보셔야 되고, 전세가 같은 경우에는 최고가가 지금 이억 육천입니다. 지금 이억 팔천으로 들어가신다고 하게 되면은 요 평수대에서는 최고가인데 일단은 걱정이 되실 거예요. 주변에 일단은 지금 비슷한 물건들, 준공연수가 비슷한 물건들의 전세가와 매수가를 먼저 확인하시고 적정하다고 판단이 드실 경우엔 공인중개사분한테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 가입에 대한 특약사항을 꼭 넣어서 계약서를 발행하신다고 하게 되면 좀 더 안전한 거래가 되지 않을까라고 정리해드리겠습니다.